안녕하세요. 23년 2월 2일 공부 마쳤습니다. 애플 디벨로퍼 아카데미 시작까지는 32일 정도 남았습니다. 오늘은 3시간 58분 공부했습니다. 오늘도 공부하기 싫은 걸 억지로 참아가면서 한 4시간 채워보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제가 이 iOS 개발 공부에 대한 열정이 좀 식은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제가 두어 달 전에 iOS 개발 공부 처음 시작할 때 그 초심을 다시 다잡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오늘 공부한 거 간단하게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 앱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서드파티 라이브러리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. CocoaPods라는 패키지 관리 매니저를 이용해서 설치를 하는데요. 여기 CL 타이핑 레이블 같은 경우에는 레이블에 타이핑 효과를 줄 수 있는 서드파티 라이브러리고요. 여기 Firebase에서 회원 인증이나 클라우드를 이용할 수 있는 서드파티 라이브러리도 추가해 줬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타이핑 효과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지금 좀 lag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레이블이 타이핑 효과처럼 이렇게 하나씩 나오는 점을 볼 수 있고, Firebase에서 이렇게 사용자 인증 관리할 수 있는 거, 그리고 뭐 이런 클라우드를 추가할 수 있는 것을 추가해 줬고, 이제 내일은 여기 서드파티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실제로 회원 가입을 하고 관리를 하는 것을 공부하면서 내일 공부를 또 진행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는 완전 개인 toy 프로젝트 정도의 앱을 계속 제작하였는데 이제 서드파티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Firebase를 사용을 하면서 좀 프로페셔널한 앱을 만들게 될 것 같고요. 내일 또 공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